살다 보면 부동산을 급하게 팔아야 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저는 부동산을 열 번 이상 매수 매도를 한 경험이 있고요. 그때마다 이 방법을 통해서 부동산을 빠르게 매도할 수 있었는데요. 토호제가 다시 재지정되는 지금 이 순간에 누군가는 집을 빨리 팔고 싶을 거예요. 집을 빨리 팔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이 방법으로 부동산을 빠르게 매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집을 매도할 때 보통 어떻게 하시죠? 근처에 있는 부동산을 돌아다니시거나 아니면 보통 이렇게 매물을 보고 같은 아파트에 있는 소장님들을 컨택해서 연락을 하시고 계실 겁니다. 근데 어, 이거를 보셔야 돼요. 우리가 만약에 잠실에 있는 집을 팔고 싶다라고 했을 때 잠실에 집을 사는 사람들은 어디서 오는 걸까라는 고민을 해봤을 때 어, 바로 호갱노노라는 앱이 있습니다. 이 호갱노노라는 사이트에서 여기서 이제 인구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인구를 눌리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송파구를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이 송파구라는 인구는 어디서 유입이 많이 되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말인 즉슨 어디서 이사를 오냐라는 뜻인 거죠. 만약에 내가 송파구에 살고 있는데 이 집을 팔고 싶어 라고 하면 송파구를 눌린 다음에 어디서 유입이 많이 되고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송파구에 사는 사람들은 보통 강남으로 가거나 뭐 강동이나 하남으로 넘어가는구나 라는 걸 볼 수 있는데, 강동이나 하남에도 부동산 매물들을 뿌려 놓는다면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또는 뭐 강남에, 강남구에 올려놓는다든지 하는 노력들을 하신다면 매물을 조금 더 빨리 파실 수 있어요. 어, 제가 주로 하는 방식은요, 소장님들 연락처를 뭐 거의 한 수백 개를 이렇게 수집을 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가지고 뭐 문자를 통해서 이걸 한 번에 보내시는 거예요. 물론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원래는 관계로 매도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물량으로 뭔가를 했을 때 벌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문자를 오백 명한테 다 보낸다고 해도 소장님들이 또 다 반응하시진 않아요. 그래서 사진도 좀 잘 보내고 피디에프로 이쁘게 꾸며가지고 좀 보내고, 그 다음에 약간 급매인 것처럼 이렇게 좀 포장을 해서 보낸다라고 했을 때는 소장님들이 더 반응을 잘 해주시겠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그 헬리오시티나 이런 데 가보시면 그 매물 등록 개수 자체가 엄청나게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투자자들이 많은 아파트죠. 여기도 들어가 보면 동일 매물 묶기를 클릭을 해보면 뭐 이렇게 열네 곳, 스물일곱 곳, 서른여덟 곳, 스물아홉 곳, 서른한 곳 이렇게 많이 등록된 데는 일반적으로 전화를 돌려서 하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문자를 한 백 군데, 이백 군데 뿌려 놓은 다음에 등록하실 소장님들은 등록을 하는 거고, 등록을 안 해놨다가 비슷한 손님이 오면 뭐 추천하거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식은 방금 살짝 보여드린 것처럼, 어, 네이버에 있는 소장님들의 연락처를, 어, 내가 원하는 반경을 지정을 해서 그걸 다 수-, 수집을 한 다음에 문자를 보내는 것, 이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셀레늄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방법을 통해서 제가 코드는, 어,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실행하시면 정상적으로 문제없이 여러분들도 실행이 잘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제 브라우저를 띄웁니다. 그래서 이 브라우저라는 거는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브라우저를 뜻해요. 이런 것들 보시면 어, 막 이렇게 예매를 빨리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이제 프로그램을 돌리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돌리는데 그 방법과 완전히 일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Selenium이라는 걸 통해서 브라우저를 이렇게 띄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트를 이동을 시키면 이런 식의 정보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이 정보가 뭐냐라고 했을 때 바로 네이버 매물이 담겨 있는 에이피아이 주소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반복으로 돌리게 되면 네이버에 피해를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페이지가 넘어가게끔 했고요. 여기에 이제 매물 정보들이 이렇게 쭉 담겨 있습니다. 이 정보는 근데 뭔가 숨겨진 게 아니라 어, 실제로 네이버에서 그냥 저희가 이렇게 네이버로 들어왔죠. 그리고 다들 이 그냥 일반 웹브라우저에서 하시는데 웹브라우저 버전 말고 모바일 버전의 링크는 보시는 것처럼 매물을 이렇게 축소를 하면 여기에 있는 이만 개의 매물을 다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네트워크 창을 띄운 다음에 이렇게 이제 스크롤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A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담겨 있는 이 정보들이 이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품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자체에는 소장님들의 연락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클릭을 하면, 하나만 클릭을 해볼게요. 이 매물을 클릭을 하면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연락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매물 번호를 쫙 수집을 한 다음에 그것들을 계속 바꾸면서 이 연락처를 계속해서 수집을 하는 그러한 방식의 코드입니다. 여기서는 아이템 넘버를 다 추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추출된 매물 번호를 가지고 한 번 더 사이트를 계속해서 반복을 시킵니다. 근데 이때 저는 이제 그냥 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이렇게 좀 시간을 길게 주는 편이에요. 길게 주면서 그냥 이제 이렇게 돌려놓는 거죠. 그러면 매물 번호가 바뀌면서 그 매물에 담겨 있는 연락처들을 이렇게 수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집이 됐을 경우에는 이제 중개사님 성함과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가 이렇게 수집이 되게 됩니다. 음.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제가 한 거는 이런 식으로 번호하고 콤마로 바꿉니다. 그럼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아이폰을 쓰시던 휴-, 뭐 삼성 휴대폰을 쓰시던 그러면 단체 문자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단체 문자를 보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제 소장님들 연락처를 제가 확보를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문자를 많이 보내다 보니까 그 우리가 문자를 보낼 때 좀 잘 보내야 돼요. 그래서 부동산 매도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정보들을 알려라고 이제 우리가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을 매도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정보들. 아, 근데 이거는 필요 없어요. 사실 이건 필요 없고 이제 뭐 굵직한 거 위주로 해줘. 뭐 가격, 뭐 동정보, 호수, 그 다음에 향, 그 다음에 잔금, 잔금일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소유자 정보가 필요해요. 소유자 정보인데 이때 필요한 거는 이름이랑 통신사랑 어, 그 다음에 번호가 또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뭐 이쁜 집 사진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거를 이쁜 집 사진들을 그냥 막 제이피이지로 다 보내는 게 아니라 피디에프로 이쁘게 만들어 가지고 그 한 장을 이미지로 만들어서 그걸 보냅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정보들을 같이 포함을 해가지고 보내신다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헬리오시티 기준으로 하나 예시 글을 작성해줘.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이모지도 어, 잘 활용해. 이런 식으로 좀 씁니다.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문자를 보내는 거죠. 단체 문자를 전송할 때 이렇게 팔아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예. 막 삼백 개, 사백 개, 오백 개를 뿌리다 보면 연락이 진짜로 많이 옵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투넘버를 쓰시거나 아니면 좀 여분의 휴대폰이 하나가 더 있다면 그 번호를 활용을 해서 보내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사람의 상황이 다른 건데 부동산이라는 거는 개인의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방법이 누군가는 좀 보셨을 때 이게 좋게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방법을 좀 알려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는, 네, 지금 보시면 이제 다시 재지정된다는 얘기에 막 이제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막 뭔가 뭐랄까요? 막 어디 한 곳에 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수백, 수천 군데나 그냥 뿌려가지고 빨리 팔아주세요. 급매이니까 빨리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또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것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겠고, 뭐 이런 상황이 아니시더라도 내가 부동산을 어떤 매도할 때 뭐 막 오백 군데, 육백 군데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한, 뭐 한 오십 군데나 이 정도들은 우리가 문자를 보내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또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코드는 아래 하단에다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 파이썬 설치가 어, 되어 있으셔야 합니다. 파이썬 설치하시고 코드는 나머지는 그대로 따라서 실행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 링크만 팔고자 하는 집 아니면 뭐 근처 매물의 근처 링크를 복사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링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통해서 어, 또 매도도 현명하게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뭐 반대로 뭐 임차인을 구할 때도 이런 방법을 쓸 수 있고요. 반대로 내가 월세 물건을 구할 때도 list up을 쫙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월세 물건이 있는지를 매일마다 파악하게끔 파이썬에게 일을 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코드도 전부 다 지피티를 통해서 작성을 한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좀 더 드리면, 이 구글 메시지 웹이라고 해서 어, 실제로 문자들을 주고받을 때 휴대폰으로 주고받으면 속도가 좀 느리고 그 다음에 타자도 불편하죠. 어, 구글에다가 구글 메시지 웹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어, 웹브라우저 기반에서 우리가 이 문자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빠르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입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추후에 이제 문자로 뭐 대화를 주고받을 때 좀 편리하실 것 같아서 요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